안녕하십니까. 다산의 목민심서 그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율기육조의 제이 조 청심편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장을 보겠습니다. 약부 교격 지행이 각박지정이면 불군 인정이요 군자 소출이면 비소치하니라. 약부 만약에 교격지행, 교라는 것은 바로잡을 교자, 격은 격할 격자, 지나치게 과격한 그런 뜻입니다. 지행, 행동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지나치게 과격한 행동과 그 다음 각박지정, 각박은 우리말로도 쓰지요. 각박한 지정했으니까 정사. 그러니까 지나치게 과격한 행동과 각박한 정사는 붉은 인정이라, 붉은, 가까울 근자 앞에 아니불자가 있으니까 가깝지 않다 그 말인데, 가깝지 않다는 얘기는 맞지 않다 그 말이에요. 뭐에 맞지 않느냐? 인정. 사람이 가져야 할 정을 인정이라고 그러지요. 인정에 가깝지 않다. 인정에 맞지 않다. 군자 소출은 군자의 소출, 소는 바소자죠. 뭐뭐하는 바, 출은 내칠 출, 내친다는 것은 버리다, 물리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군자는 소출, 물리쳐야 한다는 얘기예요. 뭘 물리치느냐? 앞에서 얘기했던 내용들을 물리쳐야 돼요. 다시 말해서 너무 과격한 행동이나 각박한 정사, 또 인정에 맞지 않는 일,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 것 같으면 군자는 이것을 내쳐버려야 된다.
비소치아니라. 비는 아닐 비자, 소치, 취하는 바가 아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은 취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 이 전체를 해석을 해보면은 과격한 행동과 각박한 정사는 인정에 맞지 않은 것이니 군자는 그것을 버려야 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산 선생의 해설을 들어보겠습니다. 정선이 말하기를, 자, 정선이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예전에 어른들의 말을 들으니 상관이 탐욕스러운 것은 백성들이 오히려 살 길이 있지만은 상관이 청렴하고도 각박하면은 백성들은 살 길이 끊어진다고 하였다. 고금을 통하여 청백리의 자손이 떨치지 못하는 이가 많은 것은 바로 이 각박하게 한 탓일 것이다고 하였다. 또 사대부가 덕을 손상하는 것은 명성을 올리고자 하는 마음이 지나치게 급한 데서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도 하였다. 그래서 탐관 오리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 바로 과격한 행동이라든가 각박한 정사 혹은 인정에 맞지 않는 그런 사람, 인정머리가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더 무서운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청백리로 유명한 명나라 관리 양계종이라는 사람이 가흥군을 다스릴 때 하루는 퇴근하여 저녁 밥상에 올라온 돼지머리를 먹게 되었는데 다 먹고 나서 이 돼지고기가 어디서 난 건지를 묻자 부인은 마부에게 받았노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곧장 북을 울려서 관청의 그러자 곧장 북을 울려서 관청의 부하 직원을 다 불러 모으고는 나 양계종 집안을 잘못 다스려서 처가 뇌물을 받았고 내 몸도 불의에 빠지게 되었다라고 선언하면서 조엽환이라는 구토제를 삼켜 먹어서 먹었던 음식을 다 토해내고 그날로 처자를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경우는 너무 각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각박한 정사는 청렴한 것도 좋지만은 인정에 맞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청렴하지 못한 것보다 더 나쁘다고 평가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과격한 사람이에요. 또 허자라는 또 수령은 곤목을 아들에게 주어서 그것을 밟고 돌아다니는 것으로 추위를 피하라고 한 것이 이런 일들이 각박한 정치가 아니겠는가 예를 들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또 공개라는 사람은 비단과 명주를 불에 던지고, 이경공이라는 사람은 물소뿔과 상아를 물에 던졌으니 이것도 과격한 행동이 아닌가. 이러한 일들은 군자가 할 일이 못 된다 그랬습니다. 지금 여기 예를 들었던 사람들은 전부 옛날에 벼슬아치를 했던 목민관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이런 잘못들을 범했다 하고 예를 든 것입니다. 자, 그럼 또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범매치 민물할 때에 기관시 태경자이면은 의이시 직취지이니라. 자, 범 모든, 매취, 매라는 것은 살매자입니다. 취, 취할 치자, 사들이는 거예요. 뭘 사들이냐? 민물, 민간의 물품. 그러니까 백성들로부터 물건을 사들일 때에는 기관식 태경자이면은 기, 그것을 관식, 관식이라는 것은 관에서 하는 방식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관에서 정한 값으로 태경자, 태는 클 태자는 너무, 경은 가벼울 경자는 허하다. 낮은 값으로 사는 것, 여기서는 자는 사람이 아니라 뭐뭐 하는 것, 그러한 경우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관가에서 정한 값이 지나치게 경, 허하면은 낮은 경우에는 의이시 직취진이라. 의 마땅 의자 마땅히, 이시 시는 시가라는 얘기예요. 시가인데 시장 가격이라는 얘기예요. 시장 가격대로 직취 사들이는 것을 직취라 합니다. 취할 치자. 지, 지는 민물, 민간의 물품을 여기서는 지시대사로서 갈치자를 썼습니다. 그렇다면은 요걸 전체를 다시 해석해 보면은 모든 민간에서 물건을 사들일 때에는, 그러니까 관에서 필요한 물건을 민간 상인들한테 사야 될 때가 있겠죠. 이럴 때에는 관에서 정한 값이 지나치게 허라면은 민간들한테 살 때 관에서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값을 조금만 매겨서 허락에, 아주 지나치게 허락에 사면은 백성은 그 물건 값을 제대로 못 받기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되지요.
그렇게 되면은 안 되니까 의이시 직취진이라, 의 마땅히 의시 시가로 직취 사들여야 한다. 그 물건을 시가로 사들여야 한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해석하면은 모든 민간의 물품을 사들일 때에는 관에서 정한 값이 지나치게 허할 경우에는 마땅히 시가로 사들여야 한다. 자, 다산 선생의 해설을 들어보겠습니다. 관에서 정한 가격은 대체로 싸게 정하기 마련이다. 간혹 그 중에 값을 시가보다 후하게 정한 것이 있으면은 관에서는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시가대로 사들인다. 관에서는 시가보다 싼 값인 관정가격으로 물화를 사들일 것을 강요하는 한편 시가보다 후한 가격은 관정가격을 시행하지 아니하니까 물품 구입 사무를 맡은 아전이 견딜 수가 있겠는가? 원래 물가라는 것은 때에 따라 변동하는 것인데 관정가격이라는 것은 한번 정하면은 백 년을 가도 고치지 않으니 현시의 가격과 맞지 않을 것은 당연하다. 관에서 내주는 값이 박하면은 아전이 고통을 느끼고, 아전이 고통을 느끼게 되면은 백성에게 값을 깎기 마련인 것이다. 결국 손해는 아래 백성들에게 돌아간다. 자, 그래서 값을 제값을 치고 관물을 사들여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문장 더 보겠습니다. 범유래지 연습자는 각이 교혁하고 혹기 난혁자는 아즉 물범이니라. 범 모든 유래, 유는 그릇될 유자고 예는 법식 예자지요. 잘못된 전례를 유례라고 그랬습니다. 자, 모든 잘못된 전례는 지, 연습, 연은 따를 연자고 습은 인습할 습자입니다. 그 인습에 이제 한번 정해진 습관이죠. 인습이라는 것은 정해져 내려온 습관을 인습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 잘못된 습관에 따르게 된 것은 자는 뭐뭐 하는 것, 각이 교역하고 각의라는 것은 새길각자 뜻 의자인데 애를 쓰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교혁, 교는 바로잡을 교자, 고칠 혁자, 바로 잡으려고 애를 써야 되고 고쳐야 되고, 혹 이 란혁자는 혹 간혹 기 그 중에서 란혁자는 어려울 란자 혁자 고치기가 어려운 것이 있으면은 아즉 물범이니라. 아즉 즉이 있으면 뭐뭐 하면은 그런 뜻이야. 나 아즉이니까 나만은 그 말이에요. 물범이니라. 물은 하지 말 물자입니다. 뭐뭐 하지 말아야 된다. 범, 범하지 말아야 된다. 자, 이게 전체를 해석해 보면은 모든 잘못은 전례가 계속되고 있는 것은 애써서 바로잡아 고쳐야 하고, 간혹 그 중에서 고치기 어려운 것이 있으면은 나만이라도 그 잘못을 범하지 말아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다산 선생의 해설을 들어보면은 목민관이 된 자가 의리를 생각하여 천리에 어긋나고 국법에 위반되는 것은 절대로 범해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 중에 혹은 얽히고 견제되어 타파할 수 없는 인습이 있을 때에도 적어도 나만은 범하지 말아야 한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